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공 파트너 서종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식을 하면서 갈고 닦아왔던 매매법 중 통계적으로 가장 확률이 높았던 매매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쉽진 않겠지만 끝까지 보고 제대로 이해하신다면 여러분의 주식 계좌는 앞으로 완전히 달라지게 될 겁니다. 요즘같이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 가운데에도 제 영상을 보시고 수익 인증 댓글을 달아주시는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법안이 시행돼서 불법 행위를 하는 유튜브 채널들의 양방향 소통이 금지되었는데요. 불법 유튜버들은 시청자의 댓글에 답글을 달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속지 않으시겠지만 혹시나 구독 목록에 댓글을 막아놨거나 답글을 달지 않는 주식 유튜브 채널이 있다면 즉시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타인의 자산 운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여러분의 문의 댓글에 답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앞으로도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이 수익을 내는 이유, 당장 확실한 근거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구월까지 그야말로 코로나 이후로 최악의 시장 상황이 이어지고 있죠. 이런 와중에 지난 구월 오일에 올린 엠에이씨디 매매법 강의 영상에서 강의 후반에 종목 흐름을 읽어드리면서 대봉 엘에스가 강의한 내용에 맞는 좋은 자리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현재 기준 대봉 엘에스는 어떻게 됐을까요? 자, 구월 오일 이후로 강력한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확히 당시에 뭐라고 했는지 구월 오일 영상 잠시 함께 보시죠. 대봉 엘에스는 좋은 시점이죠, 사실. 여기서 지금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이제 다시 한번 상승 스테이지가 시작이 될 때, 지금 여기서 많이 가는 이유가요, 여기서 이렇게 상승이 많이 나온 이유가 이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크게 가는 거거든요. overshooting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때 보면 거래량을 보는 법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십일선으로 보셔야 돼요. 이것만 보시면 돼요. 다른 거 꺼줄게요. 자, 제가 이 베이스 때문에 여기가 갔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때가 언제냐면 정확히 거래량이 말랐을 때예요. 하, 이게 이해되시면 진짜 대박인 겁니다, 여러분. 자, 이 오십일선 아래로가, 아래로 거래량이 내려가 있을 때 우리가 거래량이 말랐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보이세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래량이 말랐죠. 근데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터졌죠. 그리고 여기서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을 한 번 더 받아주고 상승이 나오면 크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이 상승에 대한 베이스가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나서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상승하는 게 확인이 되면 이건 지금 이백일선 위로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길게 봤을 때 더 이어질 확률이 높다는 거죠. 네, 여러분 보셨죠? 보조지표가 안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직접 현재 대봉 엘에스 차트를 확인해 보시고 제가 구월 오일에 예상한 것과 틀린 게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늘 말씀드리지만 보드지표 만든 사람들 중엔 노벨상까지 받은 희대의 천재들이 많습니다. 자꾸 틀리면은 아직 이해가 다 안 되신 겁니다. 제가 오늘 진짜 좋은 매매법 제대로 이해시켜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매매법은 바로 일목균형표의 후행스팬을 활용한 매매법입니다. 지난 강의에서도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이걸 쉽게 한다고 했는데도 유독 제대로 이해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 아주 제대로 집요하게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표에 대한 공식과 복잡한 설명보다는 초보자분들도 바로 따라하실 수 있게 매매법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후행스팬은 일목균형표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목균형표는 가장 가벼운 전환선, 그리고 기준선, 단기 선행스팬, 장기 선행스팬, 후행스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목균형표를 만든 일목산인이 가장 강조하는 선이 바로 후행스팬입니다. 실제로 일목산인이 한 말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일목균형표에는 무엇 하나 쓸모없는 게 없고 특히 그 종합적인 판단이 중요하나 만일 그중 대부분을 간과한다 하더라도 후행스팬만은 결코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특히 붕괴 시세에 있어서 후행스팬의 지시는 강력한 것이다. 네, 일목산인이 왜 후행스팬을 이토록 중요하다고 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으로 hts를 보면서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서 일목 검색하시면 이렇게 일목균형표가 나오죠. 요거를 적용 눌러주시고요. 그럼 화면이 복잡하게 뭐가 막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여기를 눌러주시고, 자, 후행스팬만 켜놓고 나머지는 다 끄겠습니다. 그리고 후행스팬을 자, 후행스팬만 켜놓을게요. 보라색 선인데 이걸 좀 두껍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 보면은 후행스팬 이십육이라고 써있잖아요. 후행스팬 선은 이십육 일 뒤에 종가 자리에 가 있는 겁니다. 뒤따라오는 선이어서 후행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지금 후행스팬 끝선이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현재 캔들이에요. 자, 정확하게 여기서 현재 캔들에서 후행스팬 끝선으로 가면 이십육 일 전 종가 자리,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현재 캔들이고 이게 후행스팬 선인 거예요. 뒤에 있어요. 현재 시점에서. 지금 삼성전자 차트로 보고 있는데요. 일단 붕괴 시세에 있어서 후행스팬의 지시는 강력한 것이다 라고 했죠. 이 말뜻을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게 약간 심화 과정인데 이거는 후행스팬 관련한 책들 다 뒤져보셔도 내용이 자세히 안 나오고 이해할 수도 없어요. 제가 이해시켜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자, 먼저 후행스팬이 이렇게 캔들 아래에 있을 때는 주식 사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후행스팬이 캔들 위에 있을 때, 그럼 이쯤이거든요. 이럴 때는 주식을 팔면 안 되는 거고요. 이게 기본이고요. 더 중요한 게 이거예요. 후행스팬이 캔들 아래로 멀리 떨어졌다가 캔들 위로 올라가면 매수 기회로 봅니다.
자, 지금 캔들이 후행스팬선 위로 거리가 멀리 벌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여기서 이 후행스팬선이 캔들과 교차해서 올라가는 시점, 그 시점이 매수 신호라는 거예요. 반대로 후행스팬이 캔들 위로 멀리 떨어졌다가 이렇게 멀리 떨어졌다가 캔들 아래로 내려오면, 그러니까 후행스팬선이 여기까지는 캔들 위에 있고 지금 이 캔들부터 선이 아래에 있잖아요. 여기서부터는 그냥 매도 신호가 아니라 초강력 매도 신호입니다. 지금 딱 삼성전자가 좋은 사례인데요. 자, 보면은 딱 여기가 후행스팬 선이 위에서 아래로 교차해서 내려온 시점이잖아요. 그러면 현재 캔들, 이때 현재 캔들이, 여러분 진짜 똑똑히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선이 여기에요. 자, 여기서 이십육 일 뒤니까요. 여기죠. 이 캔들이거든요. 이 캔들 다음날 대하락 나오잖아요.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여러분. 엄청난 하락이 나오잖아요. 이때부터 주식 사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자, 반대로 후행스팬이 아래로 멀리 떨어졌다가 위로 올라가는 거를 한번 볼게요. 지금 후행스팬이 여기 아래로 떨어졌다가 캔들 위로 올라가는 시점이 정확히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 선이 위에 있으니까. 그러면 자, 여기가 매수 신호인데 이십육 일 뒤니까 후행스팬으로 보면 여기죠. 상승 구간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자, 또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시점이 여기죠. 자, 후행스팬 선이 캔들 위에 있죠. 여기서 이십육 일 뒤 여기죠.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해되시나요? 근데 초보자분들 뭐 이해 못하겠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저번에 안 알려드렸던 건데 이거를 좀 쉽게 볼 수 있는 지표를 알려드릴게요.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여기서 엠오 검색하시면 모멘텀 지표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적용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지표가 추가가 됐는데 이거를 이 숫자를 이십육으로 바꿔줄게요. 후행스팬이 이십육이니까. 그리고 라인 설정을 두껍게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간단하게 말할게요. 할 게 많으니까. 이게 모멘텀 십이라고 돼 있으면 기본이 십이로 돼 있었죠. 이 현재 주가와 십이 일 전 주가의 가격 차이를 비율로 나타낸 겁니다. 이거를 이십육으로 수정을 했으니까 후행스팬이 이제 이십육 일 전 종가 자리에 가 있는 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현재입니다. 현재. 자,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아까 여기 후행스팬이 캔들을 관통한 시점이 여기라 그랬죠. 그래서 매수 신호가 여기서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보면은 매수 자리를 보면 여기잖아요. 그러면 여기 기준선, 이 백, 이게 기준선이에요. 이걸 제가 좀 더 잘 보이게 표시해 드릴게요. 자, 기준선 설정해서 요거 파란색으로 좀 두껍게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선이 생겼죠? 이걸 교차해서 올라가는 시점이 이 후행스팬이 캔들 위로 올라가는 관통하는 시점이랑 똑같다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보는 게 너무 헷갈리시다 그러면 이건 현재 기준으로 나오니까 이걸 보고 판단하시면 돼요. 이 모멘텀 지표가 이 주황색 선이 제가 설정해놓은 기준선을 돌파해서 올라갈 때가 매수 자리라고요. 후행스팬으로 봤을 때. 요거 이해 못 하시면은 앞으로도 따라올 수가 없어서 제가 현재 기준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가 봤던 종목 중에 매수 신호가 나왔던 종목으로 제일일렉트릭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일일렉트릭 보면은 이게 최근이잖아요. 지금 캔들이 후행스팬이 위로 올라간 게, 캔들 위로 올라간 게 어제 이 시점인데, 자, 이십육 일 여기죠. 그래서 보면 이십육 일 어제 캔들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매수 신호가 나온 거예요. 근데 어제를 보면은 지금부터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에 집중하세요. 하단에 자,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죠. 이 백 기준선을 넘었죠. 이게 똑같다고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하는 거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상승 신호가 나왔고요. 이해되시죠? 이 종목은 이제부터 후행스팬이 캔들 위로 올라간 지금 이 시점, 이 시점부터 다시 선이 아래로 꺾여가지고 캔들에 닿을 때까지는 파는 게 아니라 보유를 하는 겁니다. 보유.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오늘 조건 검색식에 많이 잡힌 종목 순서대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의미한 종목들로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자, 우리바이오 볼게요. 자, 최근에 그냥 딱 한눈에 봤을 때 직관적으로 이 후행스팬이 캔들 위로 올라간 시점이 여기죠. 이 캔들이죠. 이 캔들 위로 후행스팬 선이 올라갔잖아요. 그죠? 이거를 체크해 볼게요. 자, 여기입니다. 자, 이십육 일 뒤를 보면 여기잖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후행스팬 매매법을 알아서, 자, 그리고 여기 모멘텀 보면 이 파란 선을 찍고 올라가는 시점 맞죠? 그러면 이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 상승이. 이해되세요? 그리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이게 캔들이 겹쳐서 잘 안 보이는데, 자, 어제가 이날이에요. 어제. 어제가 또 한 번 신호가 나온 거예요. 이어서, 전에 이어서. 자, 보면 후행스팬 선이 캔들 아래에 있다가 여기 올라간 시점이 이 캔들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십육 일 뒤니까 어제 캔들이란 말이에요, 이거. 그래서 오늘 상승 나왔잖아요. 그리고 모멘텀도 이 백선을 돌파했고요. 그러니까 제일일렉트릭이랑 우리바이오는 단기 매수하시는 분들 계속 팔로우하면서 지켜봐야 될 종목인 거예요. 자, 다음으로 필옵틱스 보겠습니다. 필옵틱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신호라고 볼 수가 있는데, 물론 뭐 후행스팬으로 봤을 때 매수 신호가 나오면 다 오른다는 건 아니지만, 자, 보세요. 이것도 캔들이 후행스팬 아래로 내려간 게 여기죠. 보면 어제고 오늘 이렇게 올랐죠. 그리고 모멘텀도 여기서 정확하게 똑같은 타점이죠. 이렇게 필옵틱스까지 좀 앞서 보여드린 뭐 제일일렉트릭, 우리바이오 같은 것들이랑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지켜보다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은 적극적으로 따라가야 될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또 많이 잡혔던 게 오성첨단 소재 볼게요. 자, 오성첨단 소재 보면 이거는 보세요. 여기 꺾여 올라갔다가 지금 여기서 음봉 나오고 하단으로 꺾였잖아요. 이거는 좀 애매한 신호인 거죠. 이게 우리바이오하고 마찬가지로 마리화나 테마로 묶여있는데 대장주인 우리바이오가 신호도 더 좋게 나왔는데 굳이 오성첨단 소재를 쳐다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셀루메드 보면은 최근에 매수 타점이 나왔던, 최근에 매수 타점을 봤던 종목이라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죠. 여기서 요렇게 보면 이날이 매수 타점이란 말이에요. 그죠? 어마어마한 상승 단기적으로 나왔잖아요. 이렇게 막 봐도 확률이 이 정도라는 겁니다. 지금 같은 장에 이런 확률 높은 기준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장점이에요. 이 매매법은 좋은 점이 상승이 나오면 크게 나온다는 겁니다. 예상대로 안 가면, 자, 아까 보여드린 오성첨단 소재처럼 이게 돌파하고 나서 매수 신호를 여기다 꺾이잖아요. 그럼 바로 자르시면 돼요. 예상대로 안 움직이면 바로 잘라야 됩니다. 괜한 고집만 안 부리면 원칙대로 매매했을 때 분명히 수익 나는 매매법이에요. 자, 그리고 와이씨캠.
네, 와이씨캠도 좋은 자리죠. 지금 딱 여기니까 말씀드린 타점이랑 맞는 자리죠. 그리고 예, 라이콤이 있었어요. 라이콤. 라이콤 같은 경우는 자, 이것도 지금 자, 캔들 아래로 내려갔잖아요. 그죠? 후행스팬선 위에 있고, 그러면 현재 지금 여긴데 이거는 지금 딱 좋은 게 베이스가 되게 잘 만들어졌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육십일선 부근에서 계속 저항을 맞고 있을 거예요. 보시면 육십 선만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자, 육십일선을 보면 이 육십일선 부근에서 계속 여기서 맞고 떨어지죠. 맞고 떨어지고 계속 여기를 못 뚫잖아요. 이 육십일선이 이평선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선인데 지금 상승이 나오면 이거는 바로 뭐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육십일선 위에 안착이 확인이 돼야 됩니다. 캔들이 이렇게 육십일선이 이어지고 캔들이 육십일선 위에 확실히 안착을 하면 그 다음부터 큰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왜냐? 베이스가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 베이스가 만들어지는 거에 대한 거는 엠에이씨디 강의할 때 자세히 말씀을 드려놨으니까 그 거래량 보는 거랑 베이스가 만들어지고 그 급등이 나오기 전에 베이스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게 좋은지 말씀드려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종목을 꽤 많이 얘기했는데 이거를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테마로 분류하자면 마리화나는 우리바이오, 이차전지 충전이 제일일렉트릭, 자율주행이 라이콤, 와이씨캠 필옵틱스가 반도체 유리기판이죠. 지금 읽어드린 종목들 테마 분류해놓으시고 시황 판단하시면서 단기적으로 따라가시면 좋은 연습이 되실 겁니다. 근데 이 시황 판단이라는 게 쉬운 건 아닙니다. 시장에서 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를 판단한다는 건데 지금 국장은 거래대금이 워낙에 저조해서 돈이 한 섹터에 몰리면 다른 섹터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지금 초보자들이 죽어나는 거거든요. 이럴 때 돈이 몰리는 종목에 집중하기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 게 이 조건 검색식입니다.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도 뭐 단타 칠 때 많이 보시는데 그거는 이미 급등한 종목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괜히 물려요. 지금 종가 매매 검색식에 보면 아까 말씀드린 뭐 와이씨캠 그리고 필옵틱스, 제일일렉트릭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장 초반에는 뭐 시초가 매매, 시초가 매매 검색식이랑 이 급등주 찾기 검색식에 나왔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장 초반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한 이, 삼 퍼센트 제가 설정해 놓은 기준에 맞으면 종목이 포착되는 검색식인데요. 이렇게 시장 자체의 거래대금이 안 터지는 상황에서도 조건을 이렇게 잘 설정을 해놓으면 돈이 몰리는 종목이 매매 시간에 알맞게 나와주는 겁니다. 이 제가 사용하는 검색식을 전자책 공유받으신 구독자분들은 설정법이 책에 적혀져 있으니까 같이 따라서 사용하고 계실 텐데 확실히 피드백이 오는 걸 보면 영상만 보시는 분들이랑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지금까지 보시면서도 전자책 무료 공유 안 받으신 분들은 이번에라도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법 강의만 하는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주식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매일 제가 이렇게 찾아낸 종목들 가장 유망한 종목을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투자 종목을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는지 관점을 공유하고 싶어서 구독자분들께만 열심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전자책과 공부방 입장 모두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지금 영상 처음 보셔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신규 시청자분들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 드리고 이어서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 이유는 자산을 늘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각처럼 수익이 쌓이지는 않으시죠? 분명히 주식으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남들보다 못해서가 아니라 무엇을 공부해야 할지 모르시기 때문입니다. 노후를 보장해주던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고 기대 수명만 늘어나고 있는 지금, 안전한 미래를 위해서라도 우리 모두는 반드시 투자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 투자 자문사의 지원을 받아 공부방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날마다 바뀌는 주식시장의 트렌드와 뉴스, 기대 종목까지 모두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지난 칠월 일일 공유된 펩트론은 공유된 당일에 상한가 근접 이후 강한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며 폭등했습니다. 그 다음 달인 팔월 일일에는 케이비아이 메탈, 팔월 이일에는 팔월의 가장 강력한 테마였던 코로나 관련주 수젠텍을 공유해드렸는데요. 연달아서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물론 제가 말만 하면 모든 종목이 다 상한가를 간다는 것은 아니지만 매매법 강의만 보시는 것보다는 이 방에서 종목까지 공유를 받으면서 연습하시면 제가 보는 관점 자체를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감사하게도 구독자가 크게 늘면서 공부방 인원이 만 분을 돌파했는데요. 구월 초부터 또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정보 공유드려서 난리가 나고 있는데 지금 방에 입장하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특별한 선물이 또 있습니다. 자, 제가 집필한 전자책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는데요. 현재 알라딘 등 도서 플랫폼에서 재테크 부문 신간 베스트셀러로 판매되고 있습니다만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무료입니다. 매매법 강의를 하면서 다 알려드리지 못한 조건 검색식 설정법이나 여러 노하우들이 모두 담겨 있으니 영상 보시고 실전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번 기회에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하게 지금 화면에 보이는 내선번호 일육팔팔 이칠오육 번으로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가끔 뭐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보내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은 구독자 인증이 안 됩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과 제가 서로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셔야 입장 링크와 전자책 파일이 정상적으로 전송되니까 참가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고 혜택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조금 더 어려운 부분을 중급자분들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후행스팬은 일목균형표의 모든 선과 같이 쓸 수 있어요. 전환선, 기준선, 선행스팬, 선행스팬 이, 뭐 구름대까지 같이 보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이전에 말씀드린 것만 제대로 이해하고 사용하셔도 후행스팬 자체에 대해서는 너무나 깊이 있게 다 이해하신 거니까 이 부분은 뭐 그냥 아 이렇게도 사용하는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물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게 다 이해되시면은 더 대박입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 차트로 쭉 말씀을 드릴 건데 전환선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차례대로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전환선이랑 후행스팬 두 개로 먼저 볼게요. 자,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모든 선이랑 같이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자, 전환선을 교차해서 올라갔을 때 이렇게 후행스팬이 전환선을 교차해서 위로 올라갔을 때 이때가 매수 신호입니다. 자, 이십육 일 뒤니까 여기죠. 그러면 이렇게 상승하죠. 반대로 아래로 이탈했을 때는 아래로 이탈하고 나서는 매도 신호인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기준선이랑 같이 사용하실 때는 어 그러니까 전환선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기준선 교차할 때를 매수 매도 신호로 잡아서 사용하셔도 돼요. 수익률은 통계적으로 봤을 때 기준선이랑 같이 보시는 게 좀 더 높습니다. 근데 이렇게 세 개를 같이 볼 때는, 세 개를 놓고 같이 볼 때는 유의미한 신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왔잖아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지금 밑에 보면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죠. 전환선이 기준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여기서 매수 신호가 나왔잖아요. 이거는 강력 매수 신호입니다. 강력. 이 캔들이 전환선이 골든 크로스에서 올라온 단기 상승 강도가 강해지는 시점을 말하는 거거든요. 전환선이 기준선을 돌파해서 올라가면 이거는 강력 매수 신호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 쿠션 수익이 생기고 그 다음부터 안정적으로 상승 흐름이 이어진다. 뭐 무조건적인 건 아니지만 일목균형표를 통해서 후행스팬으로 매매를 할 때 아주 좋은, 정말 한 세 손가락 안에 꼽는 매수 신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선행스팬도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선행스팬 이가 중요하니까 선행스팬 이로 볼게요. 이렇게 후행스팬이랑 선행스팬 이 보는 거, 이거는 매도가 중요한데 좀 더 정교하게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이 시점 말씀드렸잖아요. 이 시점 이렇게 매도 신호 나오는 거 똑같은 지점이 계속 매도 신호가 나오는데 선행스팬 이는 좀 더 다른 게 보면은 여기 찍고 떨어지잖아요. 선행스팬 이 찍고 떨어지잖아요. 여기를 비교해보면 정확하게 장대 음봉 나오는 자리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선행스팬 이를 후행스팬이 이탈해서 내려갈 때는 장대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이 장대 음봉이 조정이 아니라 하락 전환이 되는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예를 들어 후행스팬 매매법으로 단기 급등이 나온 종목을 잡았어요. 근데 이게 언제가 고점이냐가 궁금하잖아요. 고점 이후에 꺾일 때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아, 이게 조정이 아니라 내가 여기서 지금 빨리 정리를 하고 나가야겠다라는 신호를 주는 게 이 선행스팬 이랑 후행스팬을 같이 보는 게 굉장히 정확도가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구름대랑 같이 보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구름대랑 같이 보는 거. 이건 조금 어려운데, 자, 이러면 구름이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캔들 위로 후행스팬이 올라갔어요. 여기서 매수 자리를 이렇게 잡았어요. 이십육 일 뒤니까요. 이 캔들이 매수 신호죠. 자, 그럼 이 캔들에서 이 구름대 선행스팬을 보려면 또 이십육 일 앞에 있단 말이에요. 이십육 일 앞에. 이십육 일. 그러면 이 자리가 이 자리인데 딱 교차해서 올라가고 양운이 되는 시기죠. 이거를 양운이라 그러고 이걸 음운이라 그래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앞에 있는 구름이 양운이면 매수하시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시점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많이 헷갈려 하실 것 같아서. 자, 보면 지금 여기가 제가 아까 매수 신호라 그랬잖아요. 요거. 자, 어제 후행스팬이 올라가고 매수 신호 나왔을 때 여기서 여기서 이십육을 앞을 봤을 때 여기잖아요. 양운이죠. 매수 신호라는 겁니다. 강력한 매수 신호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음운이면 이렇게 매매 타점이 나왔어도 여기가 만약에 음운이다, 앞구름이 음운이다, 그럼 매수 신호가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기보다는 양매수 신호라는 거죠. 오르는 경우도 있지만 앞구름이 양운인 경우가 훨씬 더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게 이해되시면 여러분은 이제 후행스팬에 대해서 깊이 있게 다 아시는 겁니다. 이제는 반복해서 연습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해 안 되시는 거 있으시면 계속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제 반복해서 보시고 연습하시는 것밖에 없어요. 제가 전자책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공유드리려고 하는 게 확실히 이제 조건 검색식이나 뭐 수식 같은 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랑 이 영상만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랑 어, 관점 차이가 있고 경험이 다르다 보니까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요. 전자책 보시는 분들은 제 이메일도 거기 공유가 돼 있어서 가끔 질문도 주시고 매매 내역 뭐 수익 났다고 보내주시기도 하고 하는데, 보면은 공부도 그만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지만 솔직히 전자책에 제가 언급한 부분을 기계적으로 잘 지키시는 분들이 매매도 안전하게 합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거를 일반 소비자분들한테 판매하는 것처럼 돈을 받겠다는 것도 아니고 다른 데서 광고 받아서 드리는 것도 아니고 제가 쓴 책을 이렇게 매매에 도움받으시라고 드리는 거잖아요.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 뭐 제 영상 자체가 잘 이해가 안 간다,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요 없겠지만 저는 계속해서 영상으로도 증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부정하실 분들은 딱 한 번이라도 제 영상과 책을 열심히 보시고 하나만 딱 제대로 따라해 보시고 안 되면 부정하세요. 한 번이라도 제대로 마음먹고 제가 말하는 대로 해보시면 제 진심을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매매법들 잘 숙지하시고 최대한 안전하게 매매하시면서 상승장을 기다리시다가 때가 되면 제대로 실력 발휘하셔가지고 원하시는 바 이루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